아이고, 우리 꼬물이들이 이렇게 눈을 뜨고 이 더위에도 이 땅바닥에 있는 게 이게 시원한 거예요. 자, 일로 와, 오진아. 오진이, 우리 형님이 지금 밥을 막 열심히 주고 계시고 깨끗하게 잘해서 주고. 봐봐요. 예, 블랙탄 두 마리에 황구 세 마리가 됐습니다. 아유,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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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엄마 봐. 엄마 젖 이렇게 뭘 먹으려 그래. 응? 막 이거 봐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음, 그래. 엄마, 엄마가 밥 좀 있으면 줄 거야. 응? 울지 마. 이거. 이렇게 얼마나 귀여워요. 그래서 눈이 떠가지고 이렇게, 응? 막 나오려고 그래 벌써. 네가 센 애인가 보다. 형님, 봐요. 아니, 그러니까 일 번이 누구고 이런 거 아셔요, 형님? 모르지?
근데 이제 내 평가를 하면 지금 얘 제대로 제대로 생겼어요.
예, 한 마리에. 예, 암놈이에요. 오, 예.
아주 이런 여러 가지 구멍이가
아, 한, 예, 양쪽으로 잡아줄게요. 이렇게. 오케이. 예, 아이, 빨리. 자.
이렇게 해서 제대로 생겼습니다.
오, 오, 오호, 야, 예.
보십시오. 그 다음에 이제 이 블랙탄 순놈은 여기인데 얘는 그냥 생겼는데 내, 내 기준에 저는 잘 모르지만 요 콧잔등에 흰 점이 있어.
순놈, 순놈. 예. 예. 예.
이렇게.
아, 콧잔등이 흰지였네.
요거는 그래서 내가 일단
예. 어떻게 하려고. 아, 뽀뽀.
이쁘긴 하지만.
예.